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로마서 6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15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 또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우리를 완전하게 새롭게 하시는 그 가장 놀라운 은혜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는 누구와 함께 살 수 있게 됐다는 겁니까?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고, 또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는 것처럼 이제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신분의 변화는 뭐냐? 예전에는 죄의 종노릇하며 살았는데 이제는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로, 그리고 또 이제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 자신 스스로를 더 이상 죄의 값 아래, 죄의 삯 아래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의의 사람으로 우리를 완전히 변화시켰다라는 것이 그 예수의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의 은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의 신분의 변화를 통하여서 이전에는 사망의 굴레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23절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우리가 사망 가운데 살았던, 죄의 값으로 살았던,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이제 존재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었다면, 이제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 부활의 은혜를 우리가 믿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회복하게 되었다는 것은 이제는 무엇의 역사가 있게 되느냐? 이제 의의 자녀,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 생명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변하게 되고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변화가 되고 우리의 삶 자체가 완전히 변화가 되었다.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생명의 자녀가 되어지고 또 여기서 오늘 말씀하는 것은 더 이상 죽음과 죄의 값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않고 의의 자녀가 되었다면 사실은 거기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러한 신분의 변화는 결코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무리 우리가 노력으로 이루어지려고 했던 그 율법에 관한 부분들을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본다면 율법을 지킴으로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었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율법을 지킴으로서는 결국 무엇을 깨달을 수밖에 없었다? 죄를 깨달을 수밖에 없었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우리는 사망의 법 아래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의의 자녀가 되고 의의 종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누구의 은혜입니까? 십자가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진짜로 살리는 은혜는 누구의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에게 흐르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계속 이번에 우리가 그 로마서를 사실 2017년도에 우리가 로마서를 한번 새벽 예배를 통해서 쭉 한번 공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큐티 책이 바뀌었잖아요. 이게 날마다 솟는 샘물을 하면서 큐티 책이 바뀌면서 저희들이 다시금 이 새벽 예배에 이 그 로마서를 하게 되는데요. 지난번에 로마서를 할 때하고 저는 이번 할 때하고는 조금 다르게 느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좀 어떤 것들이 좀 다르게 느껴지냐면 로마서의 주제가 좀 선명하게 좀 드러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예전에는 로마서가 그저 그냥 어떤 그 복음을 설명하는 것이다라고 생각했다면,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그토록 설명하기를 원했던 복음의 중심축은 무엇인가라는 것인데, 오늘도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면 값없이 우리의 신분이 변화가 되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누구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일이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일어난 이 복음의 놀라운 능력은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누구의 은혜라는 겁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단지 뭐만 하면 되는 겁니까? 믿기만 하면 되는 은혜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노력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 하면 된다고요? 믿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형편과 어떠한 사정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믿기만 하면 되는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은 믿기만 하는 것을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요. 지난 주일에도 우리 함께 나눈 것처럼 믿기만 하라 하는 것을 여러분들 사람들이 잘 할까요, 안 할까요? 뭘 좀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뭐라도 해야 한다는 거죠. 뭐라도 하려고 하고 노력을 하고. 사실은 믿기만 한다, 좋은 말인데 그것만은 안 된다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뭔가를 거기다 덧입히려고 하고 거기에 더 무엇인가를 엎치려고 하고 거기에 뭔가를 더 혼합하려고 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의 신앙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뭘 얘기하십니까? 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그 은혜를 무엇만 하라는 겁니까? 그저 믿기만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믿음이 가장 쉬운 거죠. 예, 여러분, 믿기만 하는 것만큼 쉬운 게 어디 있어요? 예, 그러나 믿기만 하는 것만큼 어려운 건 또 없는 겁니다. 전적으로 누굴 믿어야만 가능한 거니까. 하나님을 믿어야만 가능한 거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실 때 베드로가 물 위로 나오기를 원했습니다. 자기도 한번 걸어보기를 원했죠. 자, 여러분 보세요. 그걸 믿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걸을 수는 있는 거잖아요. 걷는 데 있어서 필요한 건 믿음 하나잖아요. 근데 그 믿음이 힘든 거예요. 믿음만 있으면 걸을 수 있는데 믿기까지의 그 과정 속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물속에 들어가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물속에 빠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물속에 빠지고 물속으로 들어가는 그 모든 내려놓음과 자아의 죽음이 사실은 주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모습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자아를 죽이는 게 그만큼 어려운 겁니다. 나를 죽인다는 게. 여러분, 우상숭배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나를 살리는 거죠. 나를 살리려고 하는 게 뭡니까? 우상숭배입니다. 결국. 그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건 뭡니까? 나를 죽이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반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믿는 게 어려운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미 죽은 자 가운데서 사망 가운데서 살고 있었던 우리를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건져주셨다면 이제는 무엇으로 사는 걸까요? 나를 살리신 생명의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이 사실은 믿음의 삶, 신앙의 삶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날마다 날마다 이제는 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겁니다. 신분이 변화가 되었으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 위를 한번 걸었다. 이 한 가지가 우리를 완전히 변화시키잖아요. 예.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는 그보다 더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비록 우리의 삶에 보여지고 드러나는 것이 우리에겐 부족함과 연약함이 늘 언제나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삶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적어도 이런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야 되죠. 그래도 이래봬도 내가 누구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 이래봬도 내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다. 그러니까 그 사실이 변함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8장에 이제 좀 있으면 나오지만 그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뭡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 어떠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끊어지지 않는, 신분의 변화는 결코 변하지 않는, 결국 이 죄인의 신분에서 무엇이든 의인의 신분이 된 이 신분의 변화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는 결코 끊어지지 않는 선언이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 곧 죽어도 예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구원받았고요. 우리가 곧 죽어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 여러분 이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때로는 사실은 우리의 삶 속에 죄가 우리를 유혹해 오기도 하고 삶이 우리를 배반하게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이렇게 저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어제 갑자기 저녁 밤에 우리 이제 오늘 시찰회잖아요. 저희가 서울 가야 되는데 사실은 여러분들 시찰회를 서울로 가면은 서울 요즘에 여러분들 우리 울산에서 늘 문자 뜨잖아요. 서울 갔다 온 사람, 타 지역에 갔다 온 사람들 다 뭐 받으라고, 네, 검사 받으라고 뜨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거 꼭 가야 하긴 하는 자리이긴 하지만 사실은 여러모로 마음이 좀 불편했어요. 근데 가야 되는 상황이긴 했어요. 왜냐하면 총회가 또 있고 하니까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다고 마음을 먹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젯밤에 연락이 왔어요. 그 시찰회가 이게 지금 연기됐다고. 갑자기 연기됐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요번에 한 교회에서 요번에 그 확진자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목사님이 못 오니까, 그러니까 그 목사님은 그럼 오지 마세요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어제 밤 10시가 거의 다 돼가지고 일단은 취소 연기가 되는 상황이 펼쳐졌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또 할 일도 많고 해야 할 것도 많고 기도해야 할 것도 많고 또 하는데 서울에 갔다 와서 괜히 신경 안 쓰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우리도 성경학교 있잖아요, 그죠? 성경학교 있는데 거기를 위해서 또 마음을 좀 쏟아야 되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런 모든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계획한다 할지라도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과 우리가 생각해도 안 되는 일들이 있는데, 또 어떻게 보면 계획이잖아요, 그죠? 이런 계획이 있고 저런 계획이 있는데 그게 틀어지기도 합니다. 또 그걸로 준비한 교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 가지로 준비해서 또 우리 시차리 목사님들이 또 준비를 다 한단 말이에요. 그래도 여러분, 주님이 멈추라 하시면 멈추는 게 은혜이고요. 또 상황 속에서 주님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가라고 하시면 또 가야 하는 것이 은혜가 될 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여러 가지 모습들로 우리를 하나님이 인도해 가실 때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를 가게 하시기도 하시고 멈추기도 하시게 하시는. 그래서 사실은 우리의 주권이 의의 자녀로 만드신 하나님께 이미 우리의 생명은 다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죽은 자 가운데 살았잖아요. 사망의 법에 살았잖아요. 그런데 우리를 누가 살려내셨습니까? 예, 살려내신 거예요. 요즘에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그 드라마나 이런 데 이렇게 보시면은 그런 뭐죠? 그 장기 기증을 통해 가지고 살아나고 막 이런 그 드라마의 내용이 나와요. 그러면 이제 그래요. 누가 이제 죽어가는 사람한테 장기를 공여해 가지고 기증해 주셔가지고 살아났어요. 그러면 그분들이 꼭 이런 얘기를 하죠. 그분이 나에게 이 장기를 기증해 주심으로 나를 살려주셨기 때문에 나는 누구를 위해서라도 그 기증한 사람의 몫이라도 내가 살아내겠습니다. 그 감사함을 평생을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장기 기증이라는 게 얼마나 그렇게 놀라운 일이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되어지고 숨 쉴 수 없는 것이 숨을 쉬게 되고 또 뭐 안 됐던 것이 되게 되는 그 생명의 역사가 우리 안에서 장기 기증 하나로 일어나게 되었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 죽은 자에서 살아난 것입니다.
그러면 누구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까요? 이제는 더 이상 죄의 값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의의 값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 결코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더 이상 죄 아래 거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 우리가 여러 가지로 코로나로 인하여서 힘들고 마음도 불편하고 많은 것들이 힘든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오늘의 하나님의 삶 속에서도 그래도 하나님의 의의 자녀임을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